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는 르노 삼성자동차의 뉴 QM6입니다. 이 차량은 예전 SM6가 그랬듯이 세련된 외모로 패밀리 SUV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차입니다. 데뷔한 지 이미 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식상할 만도 한데요. 여전히 전성기에 가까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이건 아마도 외모 때문으로 보입니다. 르노 삼성의 자체 조사에 의하면 지난해 QM6를 구입한 고객의 42%가 이 외모에 반해서 구입했다고 하는데요. 또 이 조사 결과에 의하면 이 차의 정숙성 역시 만족도를 높이는 데 한몫하는데요. 비중 역시 높아서 31%에 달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QM6의 페이스리프트는 디자인 요소 변경에 치우친 모양새입니다. 기존 가로 디자인의 라디에타 그릴은 전면 중앙에 위치한 르노 삼성의 엠블렘 태풍 로고를 중심으로 한 퀀텀 윙을 제외하고는 메쉬 형태로 싹 바뀌었습니다. 이전 모델의 전면부 인상이 깔끔했다면 신규 디자인에서는 중후함이 느껴집니다. 대신 전 trim의 LED Pure Vision 헤드램프를 기본 탑재함으로써 전면부 양쪽 끝단에 각진 깔끔한 액센트를 주었습니다. 거기에 앞서 SM6 프리미어 trim에 먼저 적용된 dynamic turn signal까지 추가해 후면부 액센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르노 삼성자동차의 QM6는 사실 닛산 자동차의 로그 계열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 모델인 닛산 엑스트레일과 정확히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형제차입니다. 실제로 르노 삼성 자동차는 부산 공장에서 닛산 로그의 수출형 모델을 생산한 적도 있는데요. 하지만 엑스트레일 같은 경우엔 일본 닛산 공장에서 제작이 돼서 수출이 됐고, 국내에서 판매된 엑스트레일 역시 일본 생산품이었습니다. 저는 QM6를 이번에 처음 타보는데요. 외모는 전혀 닮은 부분이 없지만 실내를 들어오면 엑스트레일과 동일한 부분들이 많이 발견돼요. 계기판 클러스터, 센터 터널과 2열로 이어지는 가운데 부분의 형상, 그리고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들이 닛산 엑스트레일과 정확히 동일합니다.
닛산 엑스트레일 같은 경우에는 2.5리터 자연흡기 엔진이 장착됐어요. 출력도 170마력 후반대로 QM6와는 30마력 이상 차이가 나고, 같은 CVT 계열이 장착되어 있지만 엑스트레일에 장착됐던 자트코의 CVT는 D-STEPS라고 하는 특별한 기술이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변속할 때 가상의 변속 충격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따라서 닛산 엑스트레일 같은 경우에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 역동적인 감성이 조금 있었어요. 하지만 QM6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데일리 세팅이 있거든요. 이런 차이는 외관에서도 드러납니다. 거의 같은 휠베이스, 전방 overhang에도 불구하고 QM6의 전장이 다소 길고 C pillar 이후 roofline도 더 높습니다. 이를 통해 QM6는 형제차보다 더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뉴 QM6 2.0 GDE에 탑재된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은 자트코 CVT에 물려 최고 출력 144마력, 최대 토크 20.4kg의 힘을 냅니다. 최근 downsizing 터보 엔진이 흔해지고 대부분의 2리터 자연흡기 엔진의 출력이 이보다 높은 점을 고려할 때 차량의 힘에 대해서만큼은 아쉬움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차의 명확한 데일리 설정이 시장에서 환영받고 있다는 점에서 이게 문제점으로 인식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 이번에 함께 부분 변경된 2.0 LPE의 경우 최고 출력 140마력, 최대 토크 19.7kgm의 힘이 발휘됩니다. 제원상 4마력 또 0.7kgm 낮은 제원이지만 전문가들도 사실상 체감이 불가능한 차이고요. 물론 엔진 특성에 따라 소음과 진동, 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느낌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이는 일반인들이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사실상 비슷한 주행 질감과 비슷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보시면 돼요. 연비는 2.0 GDE가 리터당 11.6에서 12km, 2.0 LPE가 리터당 8.6에서 8.9km를 달리지만 두 연료의 가격 차이를 고려해보면 실제 연료비는 비슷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상으로 뉴 QM6의 특성, 그리고 닛산 엑스트레일과의 관계, 그리고 제원 등을 살펴봤는데요. 이어서 차량을 세우고 변경된 디자인과 실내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차량을 급가속시켜 볼 거예요. 사실상 2리터 엔진에 144마력, 이 정도면 가속성에 대한 기대치는 아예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차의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보면 나름의 장점을 발견할 수는 있는데요. 엔진의 출력이 작다 보니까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도 엔진의 굉음만 나고 실제 차가 빠르게 나가지는 않습니다만 그 굉음조차도 비교적 조용하게 들린다는 게 이 차의 장점입니다.
즉 정숙성이 차량의 가격 대비 꽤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가속을 좀 해볼게요. 엔진이 굉음을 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에 거슬릴 정도로 크지 않고요. 듣기 싫은 주파수 부분은 걸러서 실내로 유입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실제 가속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승차감은 어떨까요? 참고로 이 차의 후륜에는 multi-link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소음이 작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windshield, A pillar, B pillar, C pillar 모든 방향에서 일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운전자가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가성비로 타는 차에서 이 정도 소음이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이 차에는 전방 windshield에 이중 접합 유리, 즉 방음 유리가 채택됐고요. 디젤차에 적용되는 수준의 차음재가 내장되어 있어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들을 조금 더 걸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소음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풍절음 같은 외부 소음은 차량 전체에서 골고루 들어오기 때문에 소음 크기 대비 귀에 거슬리진 않아요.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QM6는 요즘 최신형 차량보다는 한 세대 이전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SUV 특유의 롤링과 그리고 통통통 거리는 진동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예전 SUV에도 꽤 익숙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가 부정적이진 않습니다만, 동급의 최신형 국산 SUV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승차감이 조금 옛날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어요. 이상으로 더 QM6 프리미어 트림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도움되시고 흥미로웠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